안녕하세요, 소프예요. 제 오늘 포장마차 메뉴는요, 등 푸른 한상이에요. 등 푸른 한 상. 제가 좋아하는 생선들 모았어요. 등 푸른 생선이 DHA, EPA가 많아서 노화 방지에도 좋고 머리에도 좋고 성장 발육에도 좋고 피로회복에도 좋고 맛도 좋고 <laughs> 등 푸른 한상이에요. 오늘 생선이, 자, 여기 보시면은, 자, 요거는 이제 고등어, 국내산 생물 고등어 2마리 준비되어 있고, 자, 여기 보시면 요 친구는 이 삼치. 이 때깔 봐. 이거 지금 배에 내장 있던 거 바로 갈라가지고 딱 소금간 해가서 스튜디오 와서 헹궈낸 아주 그냥 간장 찍어 먹기 딱 좋은. 그래서 거기에 추가로다가 꽁치. 꽁치는 왜 이거냐? 꽁치는요, 가시를 발라먹기 귀찮아서 손도 안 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요 꽁치는요, 365일 똑같은 컨디션으로다가 꽁치를 접할 수 있으면서 이게 캔에서 마지막에 이제 멸균 처리하는 과정에서 다 익어버린단 말이죠. 꽁치가 가지고 있는 뼈까지도 먹을 수 있게끔 푹 익어 있는 상태라서 꽁김 할 때도 괜찮고 조림해 먹을 때도 굉장히 애용을 하는 제품이라서, 생물은 얘네가 맛있지만 꽁치는 통조림을 활용을 해서 이 두 가지 콜라보레이션으로다가, 예. 맞아, 가격도 저렴해요. 요거 한 캔 하면은 1,700원, 1,800원, 편의점 가면은 거의 3,000원 할 수도 있어. 근데 이제 마트에 가면은 1,000원 후반대로다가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사가지고 와봤습니다. 그래서 요 세 가지를 가지고 고등어 꽁치로다가 조림, 제주 무, 아주 달큰하고 맛있는 제주 무 듬뿍 넣고 조림을 해가지고, 삼치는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싹 구워가지고서는 그냥 와사비 간장 탁 해가지고서는 그냥 한 젓가락 세게 그냥 팍 뜯어가지고 와사비 간장에다가 콕 찍어갖고 이 소주 한 잔 그냥 탁 털어 넣은 다음에 한 입 그냥 어우 한 두 입 먹다가 이제 또 달큰 매콤 짭조름한 이 조림 국물 한 숟가락 딱 떠 먹으면은 아. 자, 시작하도록 할게요. 뭐 얘네는 손질이 다 돼 있어요. 사갖고 와서도 요 안쪽에 막들까지 다 제거를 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해요. 뭐 요건 다 그대로 그냥 쓰면 되고, 삼치도 소금간 너무 과하지 않게 씻어가지고 준비해 놨다는 거. 얘는 이따 바로 쓰면 되고, 사실 요 양념장이 사실 제일 어려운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고춧가루 오늘 양이 꽤 되잖아요. 고춧가루 5숟가락, 하나, 둘, 셋, 넷, 5숟가락. 그리고요, 간장. 간장은 요거는 이제 진간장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오늘은 이제 그냥 양이 적지 않기 때문에 고등어 2마리고 이렇기 때문에 좀 넉넉하게 할 거고, 메뉴 오늘 열심히 배워서 신랑 해줘야겠어요. 아, 아주 그냥 추운 날 이제 벌벌 떨면서 퇴근했는데 집에서 그냥 딱 들어왔는데 밥 스팀 빠져가지고 이제 집안 공기가 이제 습습한 데다가 찌개 바글바글바글바글 끓는 소리랑 같이 냄새 나면은 그냥 죽지. 응? 어마어마하지. 이게 다 아는 이유가 우리는 또 어릴 때 꼬마 때 또 엄마가 해주는 그 느낌이었잖아. 근데 우리는 포장마차로 간다. 자, 마늘 듬뿍 넣었습니다. 한 숟가락 반 정도, 한 숟가락 반에서 두 숟가락 정도 들어간 상태. 오케이, 여기다가 고추장. 고추장은 한 숟갈 조금 큼직하게 이렇게 고봉으로다가 떠서 한 숟가락. 그리고 저는 이번에 된장을 조금 넣어줍니다. 된장을 이렇게 반 숟가락 정도. 여기다가 맛술 한 숟가락, 두 숟가락, 설탕 반 숟가락. 어우, 숟가락 쌓여가는 거 봐. 올리고당 한 숟가락. 그리고 소주. 소주는 한 잔. 꽤 많이 들어가죠 오늘? 여기에 후추. 자, 양념장이 완성이 됐어요. 여기다가 뭘 추가를 한다면은 양념은 더 추가할 게 없고 육수에다가 육수를 좀 뽑아주시면 되는데, 밥을 하실 거면은 쌀뜨물을 좀 써주시면은 그 약간 농도감이 싹 올라오면서 괜찮지. 자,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양파 손질할게요. 조림할 땐 약간 이렇게 집어먹기 편하게 아예 결 반대로 썰어주는 것도 괜찮아. 이렇게 되면은 좀 더 그 단맛이 빨리 나오는 거 알아요? 눈에는 안 보이지만 양파들이 이렇게 수분이 계속 축축축축 내부적으로 수분이 교류하고 있던 중이었거든? 근데 거기 컷해버린 거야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염분이나 이런 게 들어가게 되면 빨리 쫙 나와. 대신에 집었을 때 여기 이렇게 톡 부러져 버릴 수도 있어요. 이거 익고 나서. 자, 호박도 좀 넣어줄 거예요. 호박. 호박은 조림에 넣을 때는 너무 얇게 썰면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리기 때문에 약간 도톰한 느낌, 호박 전할 때보다 살짝 더 두꺼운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그냥 넣어주셔도 모양도 살고 괜찮다. 그리고 감자, 단단한 감자. 와, 이 지금 이 껍질 까는 데서 느껴지는 이 서걱서걱함. 자, 어우, 이 포테이토 얘도 조림이기 때문에 조금 약간 두께감 있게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요. 이제 무 들어갈게요. 무 익힐 때는 파란 부분이 is 좋다. 무 껍질 벗겨주고요.
자, 무를 지금 굉장히 두툼하게 썰은 걸 밑에 깔았어요. 감자도요. 이제 고등어를 올릴 건데 왜 얼마 안 되지? 자, 여기다가 꽁치도 올라가거든요. 꽁치의 육수는요, 다 그대로 씁니다. 그리고 이 꽁치는 아직 안 넣어요. 자, 요렇게 굳이 막 고등어까지 올라올 필요 없고, 일단은 무에 육수를 내주고 감자를 익혀서 전분이 뽑아낸다는 생각으로 얘네를 먼저 익혀주세요. 요게 고등어가 두 마리에 이게 10,000원이고요. 삼치가 한 마리에 8,900원이고, 삼치는 지금 반토막 남아있고. 아, 이쪽 감성 있다. 이거 한번 보여드려. 감성 있죠. 그리고 지금 꽁치가 들어갔기 때문에 약간의 비린내가 날 수 있죠. 그래서 소주 한번 끓기 직전에. 자, 보시면은 감자가 들어갔던 곳과 안 들어갔던 곳 차이예요. 지금 보시면은 여기 약간 투명하죠. 여기 물이 잠겨 있던데 여기는 물이 안 잠겨 있던데, 그러니까는 이렇게 살짝 익히는 거에 좀 차이가 난다고요. 이 상태에서 양념장 넣고 이제 익힙니다. 이제 끓기 직전에. 우리 엄마 거보다 맛있을 것 같다고요? 허허, 어머니가 해주신 게 더 맛있겠죠. 이게 어머니가 요리를 잘하시고 못하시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, 여러분들은 어머님의 입맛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어디 가서 아무리 잘하는 사람 걸 먹어도 어머니께도 맛있을 거야. 아, 벌써 냄새 난다. 아, 양념장 들어가니까 벌써 냄새가 팍 나. 팍. 자, 꽁치도 넣습니다. 와, 이거 만약에 판다 그러면은 식당에서 얼마 받을 수 있을까? 이 양이 진짜 어마어마하잖아 지금. 28,000원? 40,000원? 지금 재료값은 생선만 12,000원치 들어갔죠. 잘 익어가고 있어. 간만 살짝 볼게요. 아, 자, 이제 호박 그리고 양파.
와, 이 재료 꽉 찬 거 봐. 이 조림은 이래야 돼. 조림은 이렇게 재료가 듬뿍 들어가갖고 냄비에 꽉 차게 해서 요거 이제 한 4인용으로다가 팔면 되겠다, 그죠? 요대로 손님상에 딱 서빙 나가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불 가스버너 딱 켜갖고 졸이면서 그냥, 예? 뜨끈한 밥 내놓으면은 거기다가 딱 감자를 팍 뽀개가지고 국물 한 숟갈 위에 탁 끼얹어갖고 그걸로다가 한번 시작하는 거지. 좋아. 요게 잔열로다가 살짝 익을 거기 때문에 빼놓고 생선 갑시다. 삼치 갑시다. 삼치. 뒤에 살짝 is 대기. 자, 삼치구이 갈게요. 굽기 전에 수분. 나는 등 푸른 애들은 이렇게 구워 먹는 게 맛있다고. 후라이팬에. 그냥 뭐 없이 그냥 그 냄새를 감당하겠다라는 그런 마인드. 기름 넉넉하게 튀긴다. 자, It's good. 뚜껑을 닫아주세요. 가볍게 1차 설거지 갈게요. 껍질부터 굽게 되면요, 껍질이 확 오그라들면서 배 쪽을 구울 때 바닥면에 밀착이 안 돼요. 그래서 굳이 껍질 쪽을 먼저 구워야 될 이유가 있나 싶어서 배 쪽부터 굽죠. 와우. 뒤집을게요. 우! 우! 와우. 삼치향, 삼치 미스트 뿌렸어요. <laughs> 자연스럽게 분리가 됐어요, 얘네가. 이 끼얹어주는 오일로도 충분히 위쪽을 익혀주는 역할을 해요. 그리고 삼치는 너무 오래 익히면은 퍽퍽해져. 삼치 생각보다 빨리 익어요. 막 냉동이어서 냉동이 덜 해동돼서 그런 애들은 오래 걸리겠지만, 이렇게 생물로다가 냉장 상태에 있던 거 실온에 지금 한참 뒀잖아. 이런 애들은 굉장히 빨리 익어요. 그래서 완성됐어 이제. 자, 와우, 이거 보여요 지금? 이 촉촉함. 아, 우리는 다시 is 조림? 요거 끓으면은 이제 이동할게요. 이거 뭐 갖다 놓지 뭐. 자, 이제 가지고 갈게요. 우와.
약하게 켜고. 자, 포장마차에서 요리를 했기 때문에, 예, 우리는 이제, 예, 먹어야죠. 자, 삼치부터 갈게요. 이거 뭐 안 익은 것 같다 막 이런 얘기 있어서, 자, 이 절대 안 익을 수가 없죠. 보세요. 요거는 딱 간장 꼭 찍어서, 이게 중요한 거야. 이게 수분을 잔뜩 먹은 거 있잖아. 너무 촉촉하잖아 지금. 너무 촉촉하잖아. 자, 저기 소주 하나 주세요. 소주. 아유, 아유, 네. 아, 이 정도, 예? 먹어줘야지 또. 예? 자, 짠. 이 삼치 그냥 촉촉한 거 이거. 자, 이제 고등어를 하나. 와, 무 하나, 호박 하나. 감자가 일단 요게 팍. <laughs> 예? 이 팍팍한. 와, 감자 미쳤다. 감자에서 이 야채 단맛이 다 들어갔어. 아, 조림 고등어도 요거 하얀 속살을 요 조림 국물에다가 딱 적셔가지고. 아, 너무 맛있다 오늘. 역시 생물로다가 먹으면 맛이 달라. 와, 무 좀 봐. 무 대박. 역시 제주무는 여러분들 이렇게 먹으면은 취하지도 않아. 취하지도 않아. 짠. 응?
자, 감자, 국물. <laughs> 요거거든요, 요거. 하우박. 뭐야 또 오늘 야채들이 왜 이렇게 맛있죠 오늘? 와, 이거 진짜 한 입에 넣으면 진짜 작살난다. 있어봐, 제가 보여드릴게. 감자랑 밥이랑 이렇게 해갖고 한 숟가락을 만들어. 고등어를 덮어. 요렇게. 오메? 소주를 안 먹었네. 와, 녹아, 녹아. 뱃살 부분이라 부드러워서 녹아버려. 짠. 아, 근데 겁나 맛있다 진짜. 어우, 저는 열이 많아서요. 이 정도 추위는 괜찮아요. 근데 이게 진짜예요. 삼치구이도 이렇게. 아, 부드러운 거 봐. 이게 오버쿡을 하면은 이렇게 부드럽지가 않아. 팍팍하단 말이야. 지금 수분이 엄청 많아 지금 생선에. 껍질은 또 밥에다가 해서. 자, 꽁치가 이제 양념을 잔뜩 먹어봤어요. 무 하나 갖다가 꽁치랑 싹 잡아서 입에 넣으면 입천장이 홀라당 까지지. <laughs> 좀 식혔다 먹겠습니다. 한 잔. 짠! 퇴근하고 시청하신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. 예. 이제 저녁을 즐기세요.
와, 무가 달다, 무가. 이게 고등어의 맛이 무랑 감자에 배면서 그 매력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야. 응? 와, 무. 이봐, 내가 아까 큼직하게 썰어야 된다고 했죠. 이 정도 사이즈 나와줘야 딱 익었을 때 그 뽀개 먹는 맛이 있다고. 이제 앉아. 그만하고. <laughs> 오늘 손님이 없어서, 예, 사장님 퇴근. <laughs> 정재영 닮으신 분이래. 아니, 스타일리스트 누구 닮았어? 삼치. 와. 너 저거 먹어, 이거 나 먹자. 맞아, 키 크고 마르시고 안경 쓰시고 머리 기신 분. 5대5 가르마로다가 갈색 머리 하신 분. 짠. 여러분, 야외 포차라 여기 일부러 어둡게 한 거예요. 밖이잖아요. 밖인데 나만 이렇게 밝으면 말이 안 되잖아. 디테일까지 신경 쓰는. 김성희 맞아. 김성일 스타일리스트님. 맞아요. 정답이에요. 왜 고등어 하나 가요? 감자랑 무도 장난 아니야 지금. 오늘 야채들이 엄청 캐리했어. 여러분, 고등어 진짜 옛날에는 엄청 싼 생선이었잖아요. 근데 요즘엔 가격이 좀 많이 올라서 좀 아쉽기는 해. 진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단백질 보충원이었는데 두 마리 10,000원인데 한 마리 해봐야 이거 세 덩어리거든. 짠. 자, 보세요 여러분. 제가 먹으면서도 고등어는 먹을 때 계속 뭔가 가시 바르느라 일이 많아. 근데 꽁치는 그냥 막 입에 우걱우걱 넣잖아 그냥. 그런 게 이제 포인트랄까? 여기에 꽁치도 생으로 넣었다. 그냥 가시 바르다가 그냥 하루 다 가요. 술이 다 깨, 가시 바르느라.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.
맞아요. 저도 어릴 때 무 진짜 안 먹었어요. 무를 왜 먹나? 그냥 무국에 들어가서 끓인 날 말고 그 다음 날 무가 으스러지려고 할 때, 그때는 아무 맛도 안 나니까 무를 먹어 드렸지. 무가 싫었어. 근데 요즘 왜 이렇게 맛있지? 무가 맛있어.
무생채 아니면 안 먹었는데.
무생채도 나는 잘 안 먹었어. 나는 김치 종류를 입에 안 댔었기 때문에 햄이나 계란 없으면 밥을 안 먹었습니다. 저 키 큰 비결이었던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조림이랑 해갖고 <laughs> 약간 취기가 있구나. 약간 말하는데 이 카메라를 보는 눈빛이 내가 느껴져. <laughs> 이 카메라를 보는 눈빛이 약간 이게 뭐랄까 눈이 그윽해. <laughs> 자, 여러분 이렇게 조림 한상 하셔가지고 제철 식재료 먹는 것만큼 보약이 없습니다. 제철 무, 제철 고등어, 무기질, 단백질, 비타민 다 먹는 거고, 조미료 한 방울 한 톨 넣지 않고서는 맛있게 끓인 조림이잖아요. 이렇게 삼치도 구워가지고 보통 이거면 한 4인 가족 진짜 든든하게 먹을 거야. 얘만 한 마리 다 구웠으면 4인 가족 든든하게 먹는 이제 한 끼 식단이거든요. 뭐 아버지 또 한잔 하셔도 되고, 예. 한번 맛있게 한번 끓여 드셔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니면 뭐 우리 포차에 놀러 오시든가. <laughs> 뭐 기회가 있을 겁니다. 포장마차 한번 초대해 드릴 테니까 네, 한번 오시길. 네. 짠. 저는 고등어랑 무랑 마무리.